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당신의 일일 건강을 책임질 건강해커입니다. 커피는 음료를 넘어 문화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커피가 그만큼 남녀노소 불문하고 대중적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저도 어렸을 때는 대체 커피를 왜 마시지? 라고 생각하다가 한 모금이 두 모금이 되고 나도 모르는 사이에 어느새 매일 아메리카노 한 잔씩을 먹고 있는 모습을 발견하고는 합니다. 햇살이 좋아서 일하다 지쳐서 또 오순도순 아는 사람들끼리 모여서 대화할 때 식후에 모여서 등등 우리 일생생활 속에 습관이 돼버렸다고 해도 무리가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도 일일 1커피 동의하시나요? 또 커피가 운동할 때 특히 헬스할 때 굉장히 운동을 효율적으로 할 수 있도록 도와주기도 합니다. 그리고 커피에는 풍부한 항산화 성분이 건강해주는 이점도 있잖아요. 노화의 주범인 유해산소를 없애는 폴리페놀이 풍부한데 비타민C, 비타민 E보다 더 강력한 항산화 효과를 보인다는 주장도 있습니다. 그런데 커피가 몸에 좋다 해롭다 의견이 참 분분합니다. 바로 커피하면 가장 많이 알려진 게 바로 카페인 때문에 그런데요. 이 논란에 대해서 보다 좀 정확하게 말씀드리자면 커피가 누구에게나 다 좋은 건 아니라는 겁니다. 커피에 들어있는 카페인이 해로운 역할을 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커피 드시면 안 되는 분들 알려드릴게요. 크게 5가지 분들 안 됩니다. 첫 번째, 역류성 있으신 분들입니다. 커피에 들어있는 카페인이 위산 분비를 더 촉진시키고 또 식도 하부의 괄약근을 좀 느슨하게 하는데 영향을 주기 때문에 역류성 식도염 증상을 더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위산과다로 인해서 속쓰림 자주 발생하는 분들도 커피를 삼가하시는 게 좋습니다. 특히 밥 먹고 나서 식후 입가심으로 드시는 커피 한 잔은 위에 음식이 차 있는 상태에서는 더 자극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드시지 않는 게 좋습니다. 커피 대신에 차나 탄산음료 같은 건 괜찮죠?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카페인이 들어있는 녹차, 홍차류는 좋지 않습니다. 탄산음료 역시 우리 식도 하부의 괄약근을 악화시켜주는 그런 원인 인자가 될 수 있으니까 가급적이면 허브티를 드신다든지 음료를 드시지 않는 게 가장 좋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빈혈이 있으신 분들입니다. 커피 카페인이 몸 안에서 철분 흡수를 방해하기 때문입니다. 커피를 비롯해서 카페인이 함유된 음료가 철분 흡수를 낮춘다는 여러 연구가 이미 보고된 바가 있습니다. 커피를 많이 마시면 우리 혈액 속의 페리틴이라고 하는 성분 수치가 낮아진다는 국내 연구진의 연구가 발표된 바가 있습니다. 이 페리틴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몸에 철분을 공급하는 과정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단백질입니다. 하루에 커피 3잔 이상 마시는 사람들의 혈중 페리틴의 농도가 하루에 한 잔 미만으로 마시는 사람보다 더 낮았다는 내용이었습니다. 페리틴이 적다는 건 인체에 저장되는 철분도 적다는 그런 의미겠죠. 그런데 흥미로운 점은 카페인이 함유된 녹차에서는 이 페리틴 수치의 변화가 없었다는 게 참 흥미롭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만성적인 철분 부족은 빈혈에 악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커피 대신에 녹차를 선택하시는 것도 도움이 될 것 같고, 난 그래도 정말 커피 마셔야 하신다는 분들이라면 양을 주의해서 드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당뇨 있으신 분들입니다. 이 커피 속에 있는 카페인이 인슐린 민감성에 영향을 주기 때문입니다. 식후에 아메리카노 한 잔 드시고 나서 유난히 혈당이 많이 올라가고 또 혈당 수치가 더 지속되는 경험을 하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나는 평소에 음식도 가려서 먹고 또 커피에 설탕도 안 넣었는데 이거 웬일이야 하셨을 거예요. 당분이라든지 탄수화물 드시고 난 후에 카페인을 섭취하잖아요. 그럼 인슐린 민감성을 감소시킬 수가 있습니다. 혈당을 낮추는 약을 드시고 있는 분들은 약효가 저하될 수도 있습니다. 가급적이면 카페인 섭취는 자제하시고 특히 식사 후에는 가급적이면 카페인이 들어간 음료는 드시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네 번째, 폐경기에 있는 50대 여성입니다. 골다공증 위험성 때문입니다. 소변 배출을 촉진하는 이뇨작용을 한다는 건 알고 계실 겁니다. 그런데 이 소변에서 칼슘도 함께 배출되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됩니다. 게다가 카페인은 골밀도의 손실을 증가시키고 또 특히 고관절 골절의 위험을 높인다는 보고도 있고, 나이가 많은 여성일수록 300m 이상의 카페인을 먹을 가능성이 높잖아요. 그런 경우에 골손실의 위험을 높인다는 그런 연구도 보고된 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왜 사람들 만나느라고 한 잔 마시고 식후에도 한 잔 마시고 피곤해서 한 잔 마시고 하다 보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하루에 한 3잔 정도는 그냥 막 먹는 경우가 많습니다. 커피 드시는 양을 조절하시고 특히 뼈 합성에 필수적인 비타민 D 그리고 칼슘을 좀 더 적극적으로 신경 써서 섭취하시는 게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심혈관 질환이 있으신 분들입니다. 카페인이 교감신경을 자극하게 됩니다. 심박도 빠르게 하고 긴장 상태를 좀 유지하게 하기 때문에 혈압을 올리는데 큰 영향을 미칩니다. 특히 프림하고 설탕이 많이 들어가 있는 커피믹스는 혈액 내 콜레스테롤 농도를 증가시키기 때문에 더욱더 주의가 필요합니다. 카페인이 심장 수축과 확장을 일어나게 하는 그런 전기 자극을 방해할 수도 있기 때문에 부정맥 있으신 분들도 될 수 있으면 커피는 좀 멀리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도 나는 꼭 커피를 먹어야겠어라고 하시는 분들에게 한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그것은 디카페인 커피를 마시는 것입니다. 저도 카페인을 조금만 늦게 먹어도 몸에 긴장감이 넘치고 심장박동수가 올라가 밤에 잠을 설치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럴 때 디카페인 커피를 마시니까 아무렇지 않게 잘 수 있게 됐습니다. 카페인을 섭취한 후 대략 우리 몸에서 6시간 동안 효과를 낸다고 합니다. 그러니 웬만하면 오후에는 섭취를 하지 않는 것이 좋겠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